네, 안녕하세요. 인생부동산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삼성 반도체 착공 소식에 이어서 어, 이제 기숙사를 알아보는 법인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임대인분과 이제 통화하다 보면은 법인에 대한 불안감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 개인적인 그 제 주택에 임차인을 제가 받아본 경험도 말씀드릴 거고요. 어, 중개하면서 경험한 임차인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그 반도체 공장 쪽에 그, 어, 건설 인력들이 좀 눈에 좀 띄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전화도 오는 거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인력 모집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근데 인력 모집을 하기 전에 먼저 주택을, 어, 거주할 수 있는 숙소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전화가 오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, 어, 임대인분 입장에서는 좀 불안한 거죠. 왜냐하면 그 아무래도 기숙사를 쓰게 되면 집을 망가뜨린다, 뭐 담배를 핀다, 뭐 이런 거에 대한 우려감이 좀 많으셔가지고, 어, 제가 상담하다가 느낀 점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법인 기숙사의 경우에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. 대기업, 그리고 중견기업, 그리고 중소기업, 그리고 이제 외국계 기업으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은데, 어, 일단 대기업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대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시스템이 잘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직원들 복지 차원에서 기숙사를 제공하고, 어, 보통 이제 일 인 일 실을 많이 사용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, 어, 아파트 같은 경우 방 세 칸이 많잖아요. 그래서 방 세 칸에 각 한 명씩, 어, 세, 어, 세 명 정도가 상주하는 경우가 많고, 어, 또 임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독으로 혼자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임원 혼자 사용하는 경우가 가장 이제 좋은 케이스고요. 어, 아니면 뭐 그 방 세 칸에 각각 한 명씩 사용하는 정도면 그래도 양호하게 관리가 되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. 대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복지 차원에서 기숙사를 별도로 관리하는 그 업체를 또 이렇게 하청을 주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이, 어, 기숙사 전월세를 구하고, 그리고 내부도 이제 청소도 합니다. 그래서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도 하고 해가지고 관리가 잘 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대기업에 기숙사를 놓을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견기업인데, 어, 중견기업은 뭐 대기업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관리가, 어, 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. 현장직에 있는 분보다는 이제 관리직, 주로 사무직 분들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, 어, 비교적 깨끗하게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나 보통 이제 그 직원들에게 숙소를 제공하면서 기본적인 그 규정을 주거든요. 내부 규정을. 뭐 실내 흡연하지 말라는 거, 뭐 그 정도는 다 얘기하기 때문에 음, 관리가 잘 되는 편입니다. 근데 이제 중소기업인데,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현장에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. 그래서 뭐 건설 현장에 있는 분들이 숙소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, 어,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런 그 복지 차원의 어떤 시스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, 그 직원들에게 그냥 숙소를 제공하고 이제 관리를 잘 안 하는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실내 흡연하는 경우도 있고, 뭐 소주병이 뭐 넓어져 있고, 뭐 쓰레기도 막 쌓여 있고 이런 경우가 좀 가끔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임대인 입장에서는 법인에게 기숙사를 내가 임대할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좀 세세하게 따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외국계 법인인데요. 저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화성 동탄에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어, 도쿄 일렉트릭이라는 회사였고요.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도쿄전력이죠. 도쿄전력에다 세를 줬거든요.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. 조건이 임대인한테 요구하는 사항이 많고 서류도 많이 요구를 해요. 상당히 좀 귀찮았거든요. 귀찮았는데 어, 제가 중간에 한번 그 점검할 일이 있어 가봤는데 너무 깨끗이 쓰는 거예요. 그리고, 그리고 처음에 임대 줬을 때 일본계 임원 혼자 쓰는 걸 조건으로 계약을 했었는데 상당히 깨끗하게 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전혀 문제가 없었고, 그 이후에 이제 그 임원이 다시 이제 일본으로 가고 그 음, 관리직 직원들 이 세 명이 사용한다고 해서 내가 승인을 했었는데, 어, 방 한 칸에 이제 한 명씩 사용하고, 어, 한번 제가 또 가본 적이 있었는데 뭐 역시 잘 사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깔끔하게 사용하고 그 업체한테 물어보니까 자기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업체가 와서 내부 청소를 하고 분리수거 다 하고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일본계 회사다 보니까 주인한테 요구하는 서류가 좀 많긴 하고 좀 귀찮긴 했습니다만 내 집은 상당히 좀 잘 쓰는 걸로 그렇게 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기숙사 임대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고, 어, 아무래도 대기업이라든가 이제 외국계 기업도 이제 다국적 기업 같은 경우는 잘 돼 있거든요. 그런 시스템들이. 그래서 문제가 없는데, 아무래도 중소기업, 이게 건설에 하청하청으로 들어오시는, 그러니까 거의 일용직 분들이 어, 숙소 사용하는 경우에는 담배도 피우고 청소 잘 안 해가지고 뭐 거실에 좀 흙먼지도 좀 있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를 만약에 임대를 놓으신다면은 그 계약하실 때 특약을 꼼꼼하게 쓰셔가지고 퇴실 시에 뭐 흡연 흔적이 있다든가 뭐 훼손 흔적이 있으면 어, 전면 도배를 다 하는 조건을 달아야 되고요. 퇴실 시 청소 조건도 특약으로 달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기숙사를 임대를 줘가지고 망가뜨리는 경우는 이제 주로 중소기업 쪽이 이제 많은 게 사실입니다. 사실이고요. 아, 그리고 어, 기숙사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냐면 계약갱신권을 쓸 수가 없습니다. 계약 기간이 만료가 되면 명도하기 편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일반 개인 같은 경우는 공인중개사분들도 공감하실 텐데 어, 정말 잘 안 보여지거든요. 특히 이제 월세나 전세 그 세입자분들은 집을 매매하려고 내놓으면 집을 잘 안 보여줍니다. 본인 일정에 맞추라 그러고 뭐 몇 시 이후에만 오라 그러고, 그래서 정말 집 보여주기 쉽지 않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매매하기도 쉽지가 않고, 어, 심지어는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기 위해서 집을 보여달라고 해도 안 보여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그러면서도 본인의 그 임대보증금을 빨리 달라고 그러고, 이러해서 이제 집주인들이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는데, 아, 기숙사는 잘 보여주는 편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, 어, 저도 이제 아파트 중개를 많이 해보지만 기숙사의 경우에는 전화하면 웬만하면 뭐 비번도 알려주고 해서 집을 잘 보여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훨씬 더 낫다. 어, 우려되는 건 뭐 집을 뭐, 어, 망가뜨리는 것 때문에 많이 걱정하시는데, 뭐 대기업이나 중견기업, 이라든가 외국계 기업은 제가 경험해본 바에 의하면 별로 문제가 없고, 이제 중소기업은 이제 특약을 좀 달아서 나갈 때 흡연 흔적이 있으면 전체를 다 도배하는 조건, 그리고 퇴실 시에는 이제 입주 청소하는 조건까지 특약을 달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야 계약 계약이 끝나고 명도할 때, 어, 분쟁 없이 그 계약 내용대로, 어, 서로 약속을 지키는, 또 법인 같은 경우도 또 잘 해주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본인 돈 들어가는 게 아니라, 어, 회사 돈으로 원상복구를 해주고 뭐 도배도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합리적으로 계약서에 그런 내용이 있다라면은 법인에서는 그 증빙을 해가지고 또 비용을 잘 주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개인보다는 더 훨씬 더 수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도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월세가 밀린 경우가 간혹 있지만, 어, 대부분 이제 월세를 밀리지 않거든요. 월세 받는데도 좀 안정적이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오히려 개인에게 임대 줬을 경우에는 월세를 제한시 납부하지 않아가지고 보증금을 다 까먹을 때까지도 버티고, 어, 안 나가고, 그래서 명도소송까지 해야 되는 일이 많이 발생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개인한테 주는 게 더 불안한 것 같아요. 어, 오히려 법인 기숙사들이 월세 받는 것도 좀 안정적이고, 그리고 퇴실을 할 때 내가 집을 팔 때도 더 편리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법인 기숙사에 대한 너무 편견이 심하신 분들에게 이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고요. 어, 참고로 법인 기숙사, 어, 쓰시는 분들, 어, 제발 좀 집을 깔끔하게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그 편견이 사라지도록, 어, 퇴실할 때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최근에 그 반도체 착공 소식과 함께, 어, 법인 기숙사에 대한 월세 수요가 있는데, 어, 임대 입장에서 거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두 명 중에 한 명은 다 거부를 하세요. 다 이런 편견 때문에 거부를 하신 것 같은데, 어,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, 어, 법인 기숙사가 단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장점도 있다. 그리고, 어, 법인 기숙사 중에서도 이제 안정적인 회사의 법인에게 기숙사를 주게 되면 오히려 더 안정적인 수입을 가지고 갈 수가 있고, 계약기간 만료 시에 뭐 계약갱신권이라든가 뭐 명도 기피 이런 걸 통해서, 어, 임대인의 속을 썩인 일은 오히려 더 적다라는 것들, 그리고, 어, 임대가 더 안정적일 수 있다라는 걸 감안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리고 보통 법인 같은 경우는 일 년 계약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일 년, 지금은 이제 일 년 계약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일 년이 후에는 오히려 더 임대료가 더 올라갈 수 있고요. 그리고, 어, 매도 타이밍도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이 년 계약보다는 일 년 계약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제가 다른 지역에도 이제 집이 있는데 거기도 이제 월세를 하나 맞췄거든요. 맞췄는데 거기는 이제 그 개인 병원이에요. 개인 병원인데 그 의사가 혼자 사용한다 그래서, 어, 또 일 년만 계약한다 해서 제가 흔쾌히 오케이를 했어요. 왜냐하면 어, 뭐 아무래도 그 개인 병원이기 때문에 월세가 안정적으로 들어올 것 같고, 또 일 년 후에는 저도 그 집을 이제 매도하거나 아니면 또 매도가 안 되면 또 새로운 그 월세를 놓을 텐데, 월세는 이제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, 이 년 놓는 것보다 일 년이 더 나을 것 같아서 저는 일 년을 놨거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뭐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. 어, 그래서 뭐 이 영상을 보시고, 어, 뭐 법인 기숙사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법인 기숙사 중에서도 이런 장단점이 있다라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법인 기숙사에 대한 장단점을 말씀드렸고요. 네, 혹시 평택 지제역이나 그 고덕신도시 주변에 어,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그 아파트를 뭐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